국가인권위원회가 장애인 거주시설에 사는 장애 아동을 위한 인권 증진이 필요하다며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표준화된 발달지원 프로그램 개발을 권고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장애인 거주시설에 사는 장애 아동을 위해 표준화된 발달지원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등 인권 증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인권위가 2021년 장애 아동이 사는 장애인 거주시설 121곳의 실태를 조사한 결과 생활실이 성인과 분리되지 않은 곳이 47.9%를 차지했습니다. 개별 학습 공간이 없는 곳과 놀이기구가 없는 시설은 각각 29.8%, 52.1%로 나타나는 등 시설의 아동에 대한 고려가 부족하다는 게 인권위의 판단입니다. 이에 인권위는 장애인 거주시설에 사는 장애아동의 보편적 권리와 장애 특성에 따른 발달권을 보장하기 위해 장애아동을 위한 표준화한 발달지원 프로그램을 개발하라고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권고했습니다. 인권위는 장애아동의 탈시설 우선 지원 정책을 이행하기 위해 구체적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방안도 마련하라고 주문했습니다. 아동복지시설 입소 아동의 경우 아동복지법에 따라 자립지원 표준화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지만 장애인 거주시설에 입소한 아동에게는 장애인 복지법에 따른 시설 서비스가 우선 적용됩니다. 그런데 장애인 복지법에는 연령별 지원에 관한 구체적인 규정이 없어 장애 아동의 경우 성년 이후의 자립을 돕기 위한 적절한 교육을 시설 내에서 받지 못하는 실정이라고 인권위는 지적했습니다.